박준서의 장례식 날 죽기 전 가입한 생명보험의 수취인 중 이명국이라는 인물이 포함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재경이 그게 누구인지 아냐고 물었습니다. 그러자 허주송은 이명국의 정보를 적은 수첩을 내미는데 여기 이상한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장례식장에 오기 전부터 이걸 보여줄 준비를 했던 것처럼 해당 페이지가 준비돼 있었고 허주송이 적어놓은 이명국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여덟 자리였죠. 이게 허주송이 실수로 숫자 하나 더 적은 건가 해서 살펴보니 경찰 조사 파일에도 뒷번호가 여덟 자리로 나왔습니다. 오늘은 허주송이 숨기고 있는 진실이 뭔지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이상한 건 준서의 죽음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다는 듯한 그의 행동입니다. 바쁜 와중에도 화환을 보낸 거야 그렇다 치지만 이명국의 생년월일을 적은 종이를 미리 준비해놨다는 건 준서의 죽음 이후 재경에게 이 정보를 전달해야 한다는 걸 미리 준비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 최지연의 집에서 아는 게 있으면 자신에게도 알려달라는 말에 허주송은 큰일 났다라는 표정을 짓죠. 이 장면을 처음 봤을 때 왜 저런 표정을 짓지? 라고 생각했는데 이 모든 부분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준서가 찾아온 그날의 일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주송의 이야기대로 준서는 생명보험을 가입하러 왔고 수취인을 장재경, 오윤진, 이명국으로 했죠. 그리고 생명보험을 가입하는 법인명은 허주송도 아주 잘 알고 있는 오디오 파일이었습니다. 그럼 허주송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상함을 느꼈겠죠. 그동안 딱히 친하게 지낸 것도 아닌 재경, 윤진, 그리고 누군지 모르는 이명국이라는 인물에게 오십억이라는 거금을 남겼으니까요. 그러니 당연히 물어봤을 겁니다. 왜 재경과 윤진에게 보험금을 남기냐? 이명국은 누구냐? 오디오 파일 멤버들에게 남기는 거라면 나에게 남기는 돈은 없는 거냐? 정황상 주송이 궁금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준서는 아마 어느 정도의 상황은 주송에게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다. 어떤 사건과 연루되어 있고 만에 하나 자신의 목숨이 위험해질 가능성도 있다. 그래서 내가 만약 죽는다면 그 진실을 파헤쳐줄 사람들을 보험금 수취인으로 지정해둔 거다. 그러니 주송이 너는 내가 만약에 죽는다면 꼭 재경이와 윤진이에게 보험 관련 이야기와 이명국의 정보를 전달해달라고 부탁했을 것 같습니다. 준서의 말을 다 믿지는 않았겠지만 실제로 일주일 만에 그가 죽었고 주송은 준비해뒀던 이명국의 자료를 넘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준서는 자신의 아내에게는 이런 모든 내용을 말하지 말라달라고 했겠죠. 준서는 아내의 외도 사실도 알고 있었던 것 같고 태진에게 정보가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요. 주송이 지연의 물음에 아, 이래서 준서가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했구나 라는 표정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.
정리해보면 허주송은 준서가 죽기 전에 만든 원종수 패거리의 문제를 파헤칠 커넥션 중 한 명이었던 거죠. 준서가 민현우에게도 많은 것을 알려주지는 않았지만 재경과 윤진이 찾아올 거라는 사실을 언급했습니다. 그와 마찬가지로 주송에게도 미리 언지를 했던 거죠. 그럼 결국 이 드라마는 이십 년 전에 시작된 원종수로부터 이어진 커넥션과 준서로부터 이어진 오디오 파일 커넥션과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 흐름상 가장 큰 키를 쥐고 있는 건 다른 학교 학생이었던 노규민이라는 존재죠. 즉, 두 커넥션 간의 싸움은 외부인인 노규민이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스토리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현재로서 그가 최경태의 친구였고 준서와 손을 잡은 일오삼삼 폰의 현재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마지막 의문이 하나 남아있죠. 이명국의 주민번호 뒷자리. 근데 제가 이걸 아무리 검색해봐도 안 나오더라고요. 천구백육십팔 년에 최초로 모든 국민에게 열두 자리의 주민번호가 지급됐는데 이것도 아니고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현재 체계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주민번호 뒷자리가 여덟 자리였던 사실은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도무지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서 여러분께 도움을 요청드리려고 합니다. 이명국의 주민번호 뒷자리가 왜 여덟 자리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허주송이 좀 수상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는 민현우 정도로 준서에게 부탁을 받은 오디오 파일의 커넥션 중 한 명일 거라고 예상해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